인간과 고스트의 케미, 장수와 태진의 착붙 케미입니다. 어떠셨나요, 두 분의 케미?
예, 사실 뭐 호흡은 너무 잘 맞았고요.
네.
같이 작품은 처음 하는데도 그 사실 굉장히 어, 힘들었을 거예요.
음.
이제 고스트 역할을 하면서 거기에 그 웃음 톤과 또 진지함 사이에서 밸런스 조절도 해야 되고 굉장히 힘들었을 텐데 어, 굉장히 그래도 화기애애하게 즐겁게 재밌게 찍어서 네, 아주 실제로도 케미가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쉽지 않죠.
네, 그래서 얼마 전에 어, 박보영 씨와 또 케미가 좋더라고요.
아, 막 난리 났죠.
네,
지금 뭐 스크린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예.
네, 장악하고 있습니다.
음.
네, 저희 케미도 그와 못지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럼 나의 대항마 박보영이다.
박보영이죠.
<laughs> 어, 갑자기 어, 예상치도 못했는데 나의 대항마는 네. 박보영이다. 어, 어, 팽팽한데요. 그러고 보니까. 자, 좋습니다.
그 아까 잠깐 박보영 씨를 언급하셔가지고 마동석 씨는 그 뽀블리 박보영 씨에 대적하는 마블리만의 매력 포인트가 무엇인지.
자, 마블리 대 뽀블리, 뽀블리 대 마블리.
네, 일단 뭐 당연히 저는 자신 없습니다.
<laughs> 갑자기 아까와 또 사뭇 다른 모습을.
네. 네.
네.
아까 대항마로 하, 대항마라고 했는데 실수였던 것 같습니다.
네. 아, 라이벌 아닌 걸로 됐습니까?
아, 예, 한 뽀블리가 위입니다.
예.
저는 뭐 네.
뽀블리 win인데 그래도 내가 이거는 뽀블리보다 낫다.
음,
좀 어필을 해주신다면.
글쎄요, 좀 뭐가 있을까요? 뭐
그 왜냐면은 우리 뽀블리도 그, 그 도봉순 같은 데서 엄청난 괴력을 갖고 있고, 예?
그렇죠.
굉장히 걸 크러쉬도 보여주고 그랬는데, 그리고 또 이제 범죄를 소탕하신 분 아닙니까, 마동석 씨?
네, 네.
예.
그렇지만 모든 걸 다 따져봤을 때도 뽀블리가 win입니다.
네.
네.
박보영 씨한테 깨끗하게 승복을 했습니다. 예. 뽀블리 win으로 마무리를 짓고요.